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8장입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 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 큰 사랑 받은 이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열왕기하서 17장 24절에서 41절입니다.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시매 몇 사람을 죽인지라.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앗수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그들의 신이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매 그들을 죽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다 하니라. 앗수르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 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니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 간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을 숙곳브놋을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갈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이와 사람들은 나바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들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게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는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들의 신들도 섬겼더라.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는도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야곱의 자손에게 언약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다른 신을 경외하지 말며 그를 경배하지 말며 그를 섬기지 말며 그에게 제사하지 말고 오직 큰 능력과 편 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만 경외하여 그를 예배하며 그에게 제사를 드릴 것이며 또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기록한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지켜 영원히 행하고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며 또 내가 너희와 세운 언약을 잊지 말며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너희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으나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느니라. 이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그 아로 새긴 우상을 섬기니 그들의 자자손손이 그들의 조상들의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느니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열왕기하서 17장 24절에서 31절입니다. 사마리아의 혼합종교라는 제목입니다. 첫 번째, 영적인 감각을 소유합시다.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둡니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게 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십니다. 몇 사람을 죽입니다. 이때 어떤 사람이 앗수르 왕에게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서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그들의 신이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어서 그들을 죽였음을 말합니다. 앗수르 왕은 사마리아에서 사로잡아온 제사장 한 사람을 사마리아에 보냅니다. 그곳에 거주하면서 그 땅 신의 법을 무리하게 가르치도록 합니다. 앗수르의 사르곤은 이스라엘의 혼을 없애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사람들은 앗수르 지역으로 이주시키고 대신에 여러 이방 민족을 사마리아 지역에 정착시킵니다. 이때부터 이스라엘 백성과 이방인과 혼혈이 시작되었습니다. 사마리아에 온 이방 민족들은 여호와가 아닌 다 각기 자기 민족의 신을 섬깁니다. 여러 민족 종교까지 같이 들어와서 가히 혼합 종교 온상이 되었습니다. 이때 사자가 출몰하여 사람이 죽는 일까지 발생하자 사마리아의 식민된 사람들은 여호와를 경외치 아니한 고로 그들의 사자들에게 물려 죽었다고 앗수르 왕에게 말합니다. 그자 그는 즉각 그곳에서 사로잡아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파송하여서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도록 조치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 민족의 침략을 통해서 징벌하여도 문제를 인식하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과 아주 대조되는 모습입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징벌을 깨닫지 못한 것처럼 우리도 영적인 감각을 잃으며 하나님의 뜻을 바로 이해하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영적인 감각을 소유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를 위해서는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다스림이 필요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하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통이 필요합니다. 또한 순종과 겸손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면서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그럴 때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혜를 주심으로써 영적인 감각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적인 감각이 없으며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전쟁에서 우리는 승리할 수 없기에 영적인 감각으로 본분을 다하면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듭니다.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신당에 둡니다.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우상을 섬기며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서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합니다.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호와도 경외하고 자기의 신들도 섬깁니다. 이전의 풍속대로 행하였기에 여호와를 경외한다고 하지만 여호와께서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는 아니합니다. 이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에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면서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를 경외해야 하는지를 가르치지만 각 민족은 각기 자기 신상들을 만들어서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신당에 둡니다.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면서 여호와도 경외하고 어디서부터 옮겨왔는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깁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자기 신 중에 하나로 여깁니다. 섬기는 방식도 모른 채 그저 자기들이 섬겼던 방식으로 섬기려고 했기에 여호와를 진정한 의미에서 섬기지 않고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사마리아에 이주한 자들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방법을 배우긴 했지만 여전히 각자의 신을 섬기고 혼합된 종교 생활을 이어갔기에 하나님을 다른 신들과 동등하게 여깁니다. 자기들의 방식대로 섬기려고 했습니다. 우리의 삶이 이러한 형식은 아닌지요? 한번 점검해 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신앙의 기준이 되어야 하는데 내 생각이 기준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혼합된 신앙이나 자기의 방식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결국 불순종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섬기기 위해서는 말씀에 순종하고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삶이 기준이 되어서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약속된 말씀을 붙잡는 신앙을 소유합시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야곱의 자손에게 언약을 세우십니다. 언약을 잊지 말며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고 여호와만을 경외하면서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사마리아 정착민들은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았다고 단언합니다. 그들은 나름대로 여호와를 경외했지만 하나님만 경외하는 게 아닙니다. 우상을 같이 섬겼습니다. 이는 율법을 어기는 행위였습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보호와 축복을 잃게 되었습니다. 신앙은 하나님과 언약을 기반으로 해야 합니다. 다른 것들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삼도록 말씀하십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라는 말씀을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언약을 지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권면하십니다. 굴보 살펴주십니다. 그들에게 관심 가지십니다. 그들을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떠나지 않습니다. 인간은 사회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사람과 관계나 재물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들이 우리의 신앙을 방해하거나 하나님보다 우선시 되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신앙의 우선순위를 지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세상 속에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를 위해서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삼고 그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가르침에 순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의 약속 위에 세워진 신앙을 우리는 소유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열왕기하서 17장 24절에서 41절이었습니다. 사마리아의 혼합 종교였습니다. 영적인 감각을 소유합시다. 말씀의 삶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약속된 말씀을 붙잡는 신앙을 소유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적인 감각이 없으며 하나님의 뜻을 알 수도 없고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감각으로 본분을 다하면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의 삶의 기준이 되어서 나의 모든 것은 내려놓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삼고 하나님의 말씀과 가르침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에 세워진 신앙을 소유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